안녕하십니까. 절세의 달인 문길성 CFP입니다. 오늘은 법인전환을 통한 절세 전략 그 2편으로서 개인사업자가 법인전환으로 등 떠밀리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개인사업자의 일반적인 소득신고 구조는 실제 매출에서 실제 경비를 제외한 이 실질소득을 100%로 신고하지 못하고 약간의 매출 누락과 경비를 계산을 해서 신고소득을 조금 낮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개인사업자의 미파악소득이 굉장히 많아지겠죠. 보시다시피 근로자에 비해서 자영업자는 소득의 파악률이 72.8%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27.2%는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러다 보니까 과세관청에서는 미파악소득 확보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사용하고 있는 카드 사용세액공제, 과세관청에서 왜 세금을 빼주는 이런 정책을 펼칠까요? 네, 직장인들이 많이 카드를 사용하게 하고 개인사업자의 매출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저 역시도 뭐 1,000원, 2,000원은 카드를 사용하니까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개인사업자의 매출이 고스란히 드러나게 되죠. 또한 과세관청에서는 각 업종별, 매출별로 또한 규모별로 소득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데이터베이스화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금 매출에 대한 부분도 빠뜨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현금 매출도 일정 부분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렇듯이 매출이라든가 여러 가지 정책들이 계속적으로 강화되고 있는데요. 현금 영수증 의무 발급도 그 하나의 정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고 기한이 1개월에서 5년으로 확대가 되었는데요. 오늘 내가 만약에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지 못했다. 그러면 1개월 이내에 과세관청에 신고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게 5년으로 확대됐기 때문에 1개월 이내에 신고할 경우에는 사업주 입장에서 누가 신고했는지 잘 파악할 수 있겠죠. 하지만 5년으로 확대됐기 때문에 2년 있다가 신고를 해도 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신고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한 미발급 금액의 20%에 해당하는 금액을 포상금으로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파라치들이 굉장히 극성을 부리고 있죠. 또한 신고 기준도 30만원에서 10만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자, 이 세 번째가 굉장히 파워풀한데요. 사업자에게 현금 영수증 미발급 금액의 50%의 과태료를 부과한다. 자, 이런 대표적인 사례가 있는데요. 산후조리원 같은 경우에 뭐 수백만 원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500만 원 정도다. 한 달에 한 10번 정도를 발급하지 않았다. 그러면 한 달에 5천만 원. 1년이면 6억이죠. 자, 6억에 50%면 얼마입니까? 3억에 대해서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세금은 별도고요. 이렇다 보니까 굉장한 어려움을 호소를 하게 됩니다.
또한 전자세금계산서 의무 발급입니다. 공급가액 3억 원 이상 개인사업자 또는 복식부기 의무자는 전자세금계산서가 의무 발급입니다. 무조건 발급을 해야 돼요. 네. 이렇다 보니까 매출이 다 드러나게 된다는 거죠. 또한 이제 미발급할 경우에는 공급가액의 2%에 대해서 가산세를 부과합니다. 자, 매출 파악 정책 중에서 POS. 자, 이 POS가 뭐냐면 여러분 잘 아시죠? 자, 이게 POS인데요. 실제로 파리바게뜨가 이 POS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전국적으로 세금을 추징을 당했습니다. 이 POS는 아시다시피 모든 매출의 현황과 또한 본사에 요청하는 오더에 대한 내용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세관청에서는 지점으로 나가지 않고요. 본사로 가서 이 지점이 몇 개의 빵을 주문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료를 갖고 그 지점에 내려갑니다. 너는 빵을 100개 주문했는데 왜 50개밖에 매출 신고 안 했니? 라고 했을 경우에 이제 빵집에서는 또 할 말이 있죠. 왜냐? 뭐 그냥 버려지는 빵도 있을 수 있고요. 네, 그렇잖아요. 이렇게 POS를 이용하는 체인점 같은 경우에는 매출이 다 드러나게 돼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요즘 들어서 최근 문방구라든가 또 김밥집 체인점 같은 경우를 많이 또 세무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소득에 대한 파악 정책이 있는데요. 매출 말고 소득에 대한 파악이죠. 자, PCI라는 거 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5년 동안 재산의 증가액, 즉 뭐 아파트를 산다거나 뭐 부동산을 산다거나 또 주식을 산다거나 뭐 회원권을 샀을 경우에 5년 동안 재산 증가액 플러스 내가 소비한 금액, 카드, 현금 영수증 끄는 거, 해외 체류비 이거 다 더하는 거예요. 다 더하고 5년 동안 너 얼마 신고했니? 신고한 금액을 빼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재산 증가액이 5억이고 소비 지출액이 5억이었어요. 5년 동안. 근데 신고소득이 7억이었다. 그러면 네, 3억이 탈루 소득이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PCI가 자동적으로 돌아가는 거죠. 네, 자동적으로. 그래서 이제 빼도 박도 못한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디에다가 돈을 숨겨놓습니까? 예전에 여자 원장님 경우에 아파트 베란다에 사과박스 안에 현금 3억 원을 넣어놓고 있다가 38기동대라든가 뭐 세금 추징, 과세관청에서 세금 추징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금으로 막 이렇게 집 근처에다 보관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런 부분도 다 나중에 또 추징을 당하시더라고요.
자, 그리고 주택임대차 정보 통합입니다. 그전에는 뭐 이 국토부, 국세청, 행안부 이렇게 다 흩어져 있었어요. 관리 주체가. 그런데 이제는 이 모든 자료들을 자, 한 곳으로 정보를 통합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뭐 임대를 하면서도 나 임대 안 한다 뭐 이렇게 하면서 소득을 또 누락을 시켰는데 이제 그렇게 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내가 전세를 하거나 아니면 뭐 월세를 갈 때 보증금 같은 것 때문에 우리가 구청이나 동사무소에 신고를 하잖아요. 네. 그랬을 때 그 모든 자료가 국토부에 올라가고요. 그리고 그 국토부에 있는 자료가 국세청으로 넘어갑니다. 또 국세청에 있는 모든 소득 자료가 건보공단에 넘어가죠. 이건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이제는 모든 정보가 좀 뭐 IT 강국이잖아요. 모든 정보가 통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소득을 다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전편에 말씀드렸다시피 성실신고 확인 제도가 개인사업자가 법인으로 전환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성실신고 확인 제도가 왜 생겼을까요? 네, 개인사업자의 세금 탈루를 막기 위해서 생겨난 제도입니다. 각 업종별로 이 수익금액 기준이 있는데요. 과거에는 도소매업 같은 경우에는 30억 원 이상이었습니다만 현재는 15억 이상이고요. 내년에는 10억 이상으로 더 강화가 됩니다. 이렇듯 각 업종별로 이 수익금액의 기준이 강화되고 있고 지속적으로 자, 2012년도에 성실신고자 수가 65,275명이 대상자였는데 지금 2018년도에 16만 명으로 늘어났어요. 그리고 내년도에는 매출이 이렇게 더 강화가 되면 훨씬 더 늘어날 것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법인 전환은 이 성실신고 확인 제도에 의해서 많은 분들이 거의 등 떠밀리다시피 법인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성실신고를 하게 되면 뭐가 문제일까요? 자, 성실신고를 하게 되면 기장을 대리하는 세무사가 만약에 허위 확인금액, 소위 말하는 가라영수증을 끊어줬을 경우에 그게 확인이 되면 그 확인 금액에 따라서 이렇게 직무정지나 과태료를 부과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기장을 대리하는 세무사가 함부로 자료 같은 거 이렇게 뭐 경비 같은 거 처리를 안 해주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소득이 늘어나게 되고요. 따라서 세금도 늘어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성실신고 대상이 돼서 첫해 신고를 하시는 분들은 세금이 거의 뭐 50% 이상 늘어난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실신고를 하시기 전에 법인 전환을 많이들 하시고 계시고요. 법인 전환 하실 때 절세 전략을 세운 다음에 법인 전환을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자, 핵심을 정리해보면요. 과세관청에서는 매출을 파악하기 위해서 또한 소득을 파악하기 위해서 여러 정책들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개인사업자는 갈수록 어려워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성실세무 확인 대상자가 될 확률이 높은 개인사업자는 이제는 좀 법인 전환을 심각하게 고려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소득세가 1,000만 원 이상이거나 실효세율이 10% 이상인 개인사업자는 법인 전환을 고려하시는 게 맞을 걸로 판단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강의가 만족스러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